영화는 파리에서 시작하며 조용하고 겸손한 폴란드계 프랑스인 사무원 트렐코브스키를 소개합니다. 그는 새 아파트를 찾고 있었고 비어있는 우울한 오래된 건물을 발견합니다. 엄격한 여성인 수인은 그에게 아파트의 어두운 역사에 대해 경고합니다. 이전 세입자인 시몬 초울이라는 아름다운 이집트 여성이 창문에서 뛰어내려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트렐코브스키는 병원에서 시몬을 방문하는데 그녀는 온몸에 붕대를 감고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녀의 친구 스텔라를 만나지만 곧 시몬의 공포에 찬 비명 때문에 만남은 짧게 끝납니다. 시몬은 부상으로 사망하고 트렐코브스키는 공식적으로 오 층 아파트로 이사합니다. 아파트는 작고 조명이 어둡고 에어샤프트와 다른 세입자들의 화장실 창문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가 이사하는 순간부터 괴롭힘, harassment, 이 시작됩니다. 나이든 이웃인 몬시어 제트와이더블유는 트렐코브스키가 시몬처럼 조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사소한 소음에도 불평합니다. 집주인 몬시어 베이더 역시 까다롭게 굴며 기괴한 건물 규칙을 엄격하게 시행합니다. 어느 날 밤, 트렐코브스키는 자신을 소개하기 위해 파티를 열지만 소음 때문에 이웃들과의 논쟁으로 빠르게 변질됩니다. 그는 곧 건물 내의 모든 사람들, 즉 수위, 집주인, 세입자들로부터 적대적인 감시, hostile scrutiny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작은 아파트와 끊임없는 판단은 그의 이성, sanity를 깎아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웃들이 창가에 조용히 서서 그를 응시하는 것을 보며 그의 커져가는 편집증, paranoia를 부추깁니다. 트렐코브스키는 시몬의 친구인 스텔라와 불편한 관계를 시작합니다. 스텔라는 시몬이 그와 마찬가지로 조용하고 사적인 사람이었으며 이웃들이 그녀의 침묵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말합니다. 트렐코브스키는 시몬의 삶과 죽음에 매료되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는 시몬이 남긴 물건들, 벽 속에 숨겨진 치아를 포함하여 그것들을 발견하고 보관합니다. 그는 다른 세입자들이 그에게 시몬의 습관, 즉 그녀가 선호하는 담배 브랜드와 심지어 지역 카페에서의 그녀의 주문까지 따르도록 요구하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그가 평소 마시던 커피를 주문하려고 하자 웨이터는 자동으로 시몬의 럼주 코코아를 그에게 건넵니다. 그는 이웃들이 그를 시몬 초울로 만들도록 강요하기 위해 공모하고 있으며 그녀가 그랬던 것처럼 그에게 자살을 강요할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합니다. 그의 편집증은 빠르게 고조됩니다. 그는 시몬의 사진을 보고 자신이 그녀와 놀라울 정도로 닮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그녀의 옷을 입고 화장까지 하기 시작하며 거울을 응시하지만 자신의 모습을 그녀의 모습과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는 이웃들이 자신을 독살하거나 죽이려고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는 방 자체가 오염되었다고 두려워하며 건물의 복도에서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그의 정신 붕괴, mental breakdown은 이제 완전합니다. 그는 다른 세입자들이 자신을 붙잡아 이 변신을 강요하고 있다고 확신하며 뛰쳐나갑니다. 끔찍한 장면에서 트렐코브스키는 그녀의 드레스, 가발, 화장을 갖춘 시몬으로 완전히 변신합니다. 그는 이제 죽은 여성을 완전히 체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웃들에게 쫓겨 구석에 몰립니다. 마지막에 소름 끼치는 순간, 이제 시몬이 된 트렐코브스키는 오 층 창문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는 땅에 부딪혀 심하게 다쳤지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이웃들은 급히 내려와 그를 다시 아파트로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는 다시 창문 밖으로 기어나와 두 번째로 뛰어내립니다. 병원에서 완전히 붕대를 감은 트렐코브스키는 그가 이전에 방문했던 시몬과 동일한 시각으로 자신을 봅니다. 그는 스텔라와 함께 자신을 방문하는 자신의 과거 모습, 즉 막 이사온 트렐코브스키를 봅니다. 이 순환, 사이클은 완료되었고 공포는 최종적입니다. 그의 마지막, 겁에 질린 비명은 그가 시몬에게서 들었던 비명의 반복입니다. 그의 광기 속에서 그는 시몬이 운명을 반복하도록 내몰렸을 뿐만 아니라 자기 파괴와 강제된 정체성의 끝없는 순환 속에서 다음 세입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고립과 순응에 대한 공포에 대한 소름 끼치는 성찰입니다. 더 많은 심층 심리 스릴러를 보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KoreanRepo를 구독하세요.